네, 안녕하세요. 이음트럭입니다. 어, 앞전에 한번 찍었죠, 제가. 앞전에 한번 찍은 볼보 에프에이치 오백 상승 윙바디입니다. 투쓰리고요. 어, 제가 오늘 왜 다시 찍냐면 드디어 캐피탈과 협의가 끝났습니다. 아주 좋은 금액으로 잘 나왔기 때문에 기존에는 솔직히 말해서 메리트가 없었던 금액이에요. 그래서 제가 계속 안 팔고 있었어요. 그냥 손님 전화 와도 그냥 협의 좀 봐드려야 되는데 좀 애매합니다 라고 제가 애매하게, 왜냐면은 결정이 난 게 아니니까. 근데 제가 단도리로 딱 지어서 이렇게 상품을 판매하려고 전화를 드리겠습니다. 자, 차량은 볼보 에프에이치 오백 모델이고요. 어, 이십이 년형 이십 년 등록, 아, 이십이 년 등록에 실주행거리 육만 오천오백 킬로미터 탄 상승 윙바디 차량입니다. 한번 보시죠. 외판은 딱 요거, 앞범퍼 요거, 요거 하나가 흠잡을 거 하나 있고요. 나머지는 전혀 흠잡을 게 없습니다. 저 앞범퍼 저거는 도색을 해드려도 되고요. 볼보 파이낸셜에서 이미 견적도 받아놨습니다. 타이어 상태 끝내줍니다. 하부 상태 끝내줍니다. 어, 뭐 일 축부터 오 축까지 전부 뭐 볼 것도 없이 다 모든 게 퍼펙트 하고요. 에어탱크 엄청나게 큰 거 하나 달려 있고요. 그 다음에 하부 컨디션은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. 뭐 어디 뭐 분체도장이라 역시나 기가 막힙니다. 그리고 윙도 짜임새 있게 굉장히 잘 만들어진 와이비 특장에서 아주 비싼 윙바디고요. 그 다음에 삼 축, 사 축, 오 축, 축 타이어까지도 역시나 타이어 컨디션은 최고조로 다 되어 있고요. 어, 당연히 알루미늄 휠은 껴져 있는 상태고요. 윙 외판 상태도 보십시오. 예, 윙 외판에 요 김에 마지막에 땜빵을 하나 해야 될 거, 살짝 땜빵을 해야 될 거 하나 빼고는 완벽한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고요. 뒤쪽에 딱 보시더라도, 어, 뒤쪽은 다 역시나 이렇게 저렴한 걸로 안 하죠. 이렇게 삼공사 서스로 제작을 해서 이렇게 봉이라든지 다 뒤에 하단부까지 서스로 다 이렇게 마감이 된 상태고요. 네, 윙 안에 내부 한번 보시죠. 아, 윙 내부 안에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합니다. 어, 바닥 울었냐 뭐 그러시는데 바닥 운 거 일절 없고요. 어, 요거는 사용을 지금 세워놓은 지가 두 달 넘어서 이렇게 녹이 올라왔는데 짐만 싣고 내려도 다 요 녹슨 거는 없어집니다. 네, 그리고 윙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요. 뭐 워낙 일을 안 했던 차량이라, 네, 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습니다. 네, 당연히 상승이고요. 어, 상승도 한번 올려봐 드릴게요. 제가 쭉 지금 상승 올라가고 있습니다. 네, 장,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. 뭐 혹시라도 유압유 새거나 이런 거 일절 없으니까 편안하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끝까지는 안 올릴게요. 다 현장에서 보셔서 어, 올려보시면 되니까. 지금 윙 상태 보시더라도 굉장히 깔끔한 윙, 어, 주행거리 이렇게 짧은 이십오 톤 에프에이치 오백을 찾기 어려우니까 편안하게 이음트럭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 실주행거리 육만 오천오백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. 그리고 이제 예전에는 이게 그 운전석 옆에 선이 달려서 했는데 이제는 이렇게 축, 축 조절할 수 있는 게 이렇게 무선으로 리모컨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하고 자석으로, 그러니까 편안하게 쓰시기 편안하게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어, 차량은 실내는 정말 깨끗합니다. 조금 아쉬운 거는 무시동 에어컨이 달려 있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, 어, 무시동 에어컨이 안 달려 있다라는 거, 그게 조금 하나 좀 아쉽고요. 핸들 조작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예, 운전도 해봐도 굉장히 좋고 뭐 나무랄 데가 전혀 없습니다. 네, 지금 투쓰리 에프에이치 오백도 그렇고 오사공 모델도 그렇고 중고 시장에 매물이 없을 거예요. 예, 굉장히 귀한 차니까 편안하게 이음트럭 연락 주시면요, 이 차량 보실 수 있습니다. 정리를 해드릴게요. 이십이 년 등록 에프에이치 오백 모델이고요. 상승 윙바디입니다. 네, 어, 손님이 사가셔서 수정해야 될 곳은 딱 세 가지가 있는데 그건 저희가 해드릴 거예요. 앞범퍼 도색, 그 조금 찌, 뭐야, 찌그러진 거, 그 도색 해드려도 되고 그냥 쓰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왼쪽 좌측에 그 운전석 쪽에 윙이 조금 빵꾸나는 게 있어요. 그 부분 땜빵을 하나 해드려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우측에 윙, 윙 쪽에 이제 스크래치가 나 있는 거 하나 보시면 되고, 일 미터 오십 상승입니다. 그리고 일 미터 오십 상승이니까, 어, 이십오 톤 에프에이치 오백 투쓰리 상승 윙바디 필요하신 분들은 이음트럭 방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